안녕하세요. 집꾸미기 스타일리스트 시에나입니다. 지난 1월 현대리바트 바스와 함께 나만의 힐링홈 꾸미기라는 주제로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첨자분은 부모님이 주재원이셔서 외국에 주로 살면서 이사도 자주 다니셨다고 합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혼자만의 집을 살게 되면서 이벤트에 신청해 주셨다고 해요. 지금 살고 계시는 집은 12평 1.5룸인데요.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침실이 있고 그 앞에 부엌과 화장실, 그리고 거실이 있어요. 이 집은 지어진 지 약 30년 정도 되어 조금 오래된 편이었어요. 그래서 화장실과 침실 등 전체적으로 노후되어 있었습니다. 예준님은 화장실은 깔끔하고 심플한 스타일로, 그리고 방은 재택근무가 가능한 업무 공간과 편안히 휴식을 취하거나 잠을 잘 수 있는 아늑한 분위기였으면 좋겠다고 하셨습니다.
집 꾸미기.
먼저 기존의 화장실은 오래된 집 특유의 빛바램이 있었는데요. 예준님께서 친구들과 함께 셀프로 대리석 시트지를 붙여보았지만 세면대가 둥글다 보니 깔끔하게 붙이기 어려우셨다고 해요. 그리고 환풍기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 문을 열어두거나 선풍기로 환기를 시켜주었다고 합니다. 화장실 타일은 올드한 느낌의 무늬로 많이 낡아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라디에이터와 수전, 휴지걸이 등은 모두 녹슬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타일과 세면대, 변기 등 모두 바꾸기 위해 철거와 시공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예준님은 깔끔한 디자인을 원하셨어서 은은하고 차분한 뉴트럴 톤으로 특유의 깔끔한 분위기에 리바트바스 L하임 내추럴 제품을 선택하셨는데요. 화장실 시공 시 전체적인 분위기를 결정해주는 타일은 벽과 바닥을 다르게 선택했어요. 벽에는 자연스러운 결과 무늬를 담은 스톤 타일을 사용해 자연스러움과 고급스러움을 더해주었고, 바닥에는 벽보다 어두운 컬러의 샌드 타일을 선택해 공간에 안정감을 주었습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있어 안전해요. 그리고 서랍장은 two-door 슬라이딩장으로 설치하였는데요. 거울과 수납장이 하나로 결합되어 있어서 많은 수납 공간이 확보돼 작은 욕실 공간에 사용하기 효율적이랍니다. 도어 하단 쪽에는 손잡이가 있어 거울에 손때가 묻어 지저분해지는 일을 방지해준다고 해요. 세면대는 곡선을 활용한 화이트톤의 일체형 제품으로 공간이 더 넓고 깔끔하게 보여요.
그리고 샤워 공간을 나눠주기 위해 유리 파티션을 설치해 주었는데요. 세면대와 양변기 쪽으로 물이 튀지 않아 편리해요. 천장에 있던 기존에 고장났던 환풍기는 새로 설치해 주어 보송보송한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샤워 공간 뒤쪽으로는 부착식 고리를 사용해 행잉 조화 식물과 샤워볼을 달아주었습니다. 수건걸이에는 노란색이 포인트로 들어있는 핸드타올을 두어 간단히 손만 씻을 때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발매트는 푸릇푸릇한 색감이 있는 나뭇잎 모양의 발매트를 깔아주어 공간을 밝게 해주었습니다.
집 꾸미기.
침실은 잘 정돈되어 있는 편이었지만 하루 종일 재택근무를 하시는 예준님께는 불편한 가구들이었어요. 그리고 휴식을 취하기에도 안락하지 않은 느낌이었습니다. 먼저 기존에 사용하시던 철제 책상의 경우 책상 폭이 좁아서 노트북을 장시간 사용하기 불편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폭이 조금 더 넓고 튼튼한 책상으로 교체를 해주었습니다. 이 책상은 사이드 테이블이 레일로 되어 있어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계시던 프린터를 앉은 자리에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옆에 배치해 드렸습니다. 이전에 책상 앞 벽에 메모들이나 자료들을 부착하고 사용하고 계셨어서 책상에 자석으로 부착이 가능한 메모판을 설치해 주었는데요. 펜으로 메모도 가능해 간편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준님은 항상 재택근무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의자는 꼭 편한 제품이면 좋겠다고 요청을 주셨는데요. 그래서 좌판이 넓고 등부터 머리까지 편히 기댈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커튼은 한쪽 브라켓이 떨어진 상태로 사용하고 계셨는데요. 복도식 아파트라서 밤에 창문으로 사람이 지나다니는 게 신경 쓰이셨다고 해요. 그래서 블라인드로 교체를 해주었습니다. 따뜻한 분위기의 방을 원하셨기에 우드톤으로 골라 교체해 주었어요. 예준님께서는 방이 좁다 보니 접이식 토퍼만 깔아 잘 때 사용을 하셨는데요. 침대에서 제대로 된 숙면을 취하고 싶다고 하셔서 수납까지 가능한 침대로 교체해 주었습니다. 침구는 전체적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주는 아이보리 색상으로 배치해 드렸어요. 거기에 네이비 컬러가 포인트인 체크 패턴의 베개를 더해주어 밋밋하지 않게 해주었습니다. 침대 옆으로는 서랍 형태의 협탁을 두었는데요. 아래에는 수납이 가능하고 위에는 자기 전 사용하던 핸드폰을 둘 수 있어요. 그리고 밝기 조절이 가능한 블루투스 스피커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서랍장은 오래되어 서랍이 잘 열리지 않는 게 있어 새로 교체해 주었는데요. 세로로 긴 서랍장으로 좁은 공간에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수납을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그 위로는 자기 전 활용할 수 있는 단스탠드 조명과 조화를 올려두었습니다.
집
오늘은 현대리바트 바스와 함께 나만의 힐링홈 꾸미기라는 주제에 맞게 처음으로 혼자 살게 된 예준님의 공간을 힐링할 수 있는 집으로 꾸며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Funny thing about memory, I'm forgetting all the while.